나를 망치는 사람들. 항상 화를 내며 불같이 성내는 자. 언제까지고 원망을 품고 있지 않는 자. 자신의 결점을 숨기고자 애쓰는 자. 남들에게 더 나은 모습으로 보이려 위선적으로 친절을 가장하는 자. 이들은 모두 저속한 자들이니 그들과 가까이 하지 마세요. 부모님이나 형제 자매, 아내 또는 남편, 주변의 소중한 이들에게 무례하게 대하거나 말로 상처를 주어 괴로움을 안겨주는 자. 비록 겉으로는 덕 있는 사람인 척하며 마을에서 친절한 모습을 보인다 하더라도 그들의 참된 마음을 알고 그들과 함께하지 마세요.
마음명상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주변에서 자주 마주하는 사람들 중 피해야 할 유형들에 대해 부처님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삶을 살아가다 보면 불같이 화를 내거나 오래도록 원망을 잊지 않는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작은 일에도 크게 화를 내며 그 감정을 오랫동안 품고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소한 실수로 인해 누군가가 큰 분노를 표출할 때 우리는 그 사람과의 관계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러한 감정을 가진 사람들과 가까이 하지 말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들의 부정적인 에너지가 우리에게 전염되어 우리 마음의 평화를 깨뜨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자신의 결점을 감추고 실제보다 더 좋게 보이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들은 겉으로는 매우 친절하고 배려심이 있는 것처럼 행동하지만 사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남을 속이거나 이용하려 합니다. 사회생활에서나 일상에서 항상 친절한 척하면서도 뒤에서는 남을 비난하거나 이기적인 행동을 일삼는 사람들이 바로 그런 유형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러한 사람들과의 교제를 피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은 겉으로는 좋게 보일지 몰라도 그들의 행동이 우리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특히 집에서는 가족들에게 함부로 대하면서 밖에서는 친절한 척한다면 그 사람과 거리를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회생활은 잘하면서 가정에서는 엉망인 경우를 너무도 많이 봐왔습니다. 마음명상 시청자 여러분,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이런 사람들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고 긍정적이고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온한 하루 되세요.